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설교할 때마다 이렇게 박수 쳐주시는 분이 우리 꽃실버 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 박수 받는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참 좋습니다. 네, 근데 뭐 제가 별로 이렇게 한 것도 없는데 <laughs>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보니까 봉사하신 분들 해놓고선 제일 처음 담임 목사 방상용 나왔는데 좀 부끄럽습니다. <laughs> 너무 창피하고 정말 아무것도 한 것도 없고 그냥 그저 저는 그 처음에 우리 CMC 꽃실버 대학이 시작할 때 우리 조성근 목사님과 함께 참 이러한 그 우리 교회에서도 참 이 꽃실버, 그러니까 이런 어떤 실버 대학 같은 그러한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꿈을 꾸면서 불과 그게 한 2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뭐 2년 전, 한 3년 전 정도에 한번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교회에서 이러한 사역, 왜냐면 제가 그 전에 있던 그 일랜드 교회에서도 이런 실버 대학이 있었습니다. 수요일마다 거기도 모였는데 거기는 굉장히 참 우리 교회보다 사이즈 굉장히 크고 또 시설도 굉장히 좋은 그런 교회였는데 참 그 부근에 있는 우리 시니어 분들이 오셔서 참 그 시니어 대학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 이렇게 충격받고 또 즐거운 시간도 보내시고 참 축복의 시간을 이렇게 보내신 걸 보면서 정말 너무나 귀중한 그러한 커뮤니티 사역이다. 우리 교회에 계시는 우리 실버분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이 커뮤니티에 계시는 분들에게 참 귀한 축복의 사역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교회도 비록 우리는 뭐 이렇게 비교적으로 참 작은 교회지만 그래도 참 이러한 사역을 해서 이 지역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 교민들 중에서 어떤 시니어 되신 분들에게 이러한 그 사역을 통해서 축복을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해봤는데 처음 시작은 정말 미약했습니다. 예, 한 열대 명 정도 <laughs> 주로 이제 우리 교회에 이렇게 계신 분들이 나오셔서 예, 참 아주 우리 장재수 집사님도 계시지만 여기 또 여러 몇몇 분이서 시작하면서 여기서 조그맣게 열대 분이 모여서 시작을 했는데 정말 우리 이 지역은 안 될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지금 들었어요. 솔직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나 정말. 그래도 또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니까 계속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준비하면서 해 나가보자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한 학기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시면서 또 소문도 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오늘 보니까 이 자리가 꽉 찬 걸 보니까 너무나 마음이 정말 뿌듯하고 너무나 기쁩니다. 예, 여러분들 보니까. 그래도 참 우리 교회가 우리 교인들뿐만 아니고 이 주위에 있는 참 귀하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우리 자녀들 여러분들을 섬길 수 있고 이 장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참 기쁨을 가지고 같이 동참하고 또 배우고 또 시간을 보내고 또 축복받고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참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지 않았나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나 이렇게 부족하지만 우리 교회 특별히 이 주위에서 계신 여러분들 참 지난 1년, 2년 조인하셔서 귀한 우리 꽃실버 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며 또 서로 서로 이렇게 귀한 그 교제의 나눔, 그리고 배움의 나눔, 또 여러 가지 축복의 나눔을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참 우리 그 꽃실버 대학을 위해서 참 수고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감사드리고 회장단 계신 섬기신 우리 장재철 집사님 비롯해서 박정호, 이윤숙 부회장님, 김충용 총무님, 또 이춘남 고문님, 또 실버 사역 부위원장하신 변창석 장로님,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수고 많이 해주셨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음식 사역을 담당해 주시는 유혜선 권사님, 너무나 참 귀한 음식 매주마다 섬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든 꽃실버 사역을 또 맡아주신 우리 조성근 목사님, 조윤숙 사모님, 주 앞에 영광 돌리고 우리 한번 하나님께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꽃실버 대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 육신적, 정신적, 또 영적 건강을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근데 가장 큰 것은 영적 축복이겠죠. 우리가 육신적인 축복도 중요하고 정신적인 축복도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 축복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서 축복과 그 기쁨의 삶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실버 그 연세가 되시기 전에는 어쩌면 돈에서 올 수 있다. 어쩌면 건강에서 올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이제 그걸 다 느끼셨을 것입니다. 지금 이제 인생의 황혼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가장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돈이 많았을 때야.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떤 명예라든가 성공 이런 것도 아마 아닐 것입니다. 건강은 더욱더 아니겠죠. 그렇죠? 한때는 건강하실지 몰라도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은 경우 이렇게 쇠약해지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점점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이 점점 쇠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뭐 굉장히 젊지만 <laughs> 요번에 내가 지금 그 선교를 갔다 왔거든요. 지난 주일날 돌아왔는데 한 11일 동안 터키에서 이제 그 선교 활동을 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돌아와서도 이렇게 별로 이렇게 적응하는데 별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고 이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요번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힘든 것을 보면서 나도 이게 나이가 들어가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얼마나 참 그러시겠어요. 저희 아버님이 그 소천하시기 전에 늘 하시던 말씀이 굉장히 건강하시는 분이거든요. 뭐 굉장히 참 이렇게 뭐 우리 아버님 보면 저분은 한 120세는 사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분이셨어요. 얼마나 음식도 잘 드시고 건강하시던 분인데 매년마다 이렇게 참 점점 달라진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 날 갑자기 쇠약해지시면서 식사도 못 하시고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누우셨어요. 그러다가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계시다 결국은 하나님 곁으로 가셨는데, 참 이것이 인생 같습니다. 점점 우리는 우리의 몸은 망가지고 또 소리가 나고 또 옛 멋이 있었던 그러한 모습들이 이제 점점 없어지는 것이 바로 그것이 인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쁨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뭐 우리 가족일 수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여러분의 그 배우자에게서 사실 기쁨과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뭐 어느 정도는 그렇게 하겠지만 사실 그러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한국에서 이게 아내에게 매맞는 남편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이가 60이 되면 눈만 마주쳐도 매맞는다고 합니다. 70대 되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배고파서 밥 달라고 그러면 매맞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80대면 아예 일어나면 매맞는데요.
90 되면 숨소리만 나도 매맞는 거예요. 참 이거 이렇게 나이가 들어오면서 갑자기 특히 남자들 나이가 들으면서 참 서러운데 아내에게 매맞고 살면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이 자녀들에게서 그 마지막 인생의 그 기쁨과 축복을 이렇게 누리려고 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저도 자녀이지만, 저도 부모님을 이렇게 모시고 사는 그런 자녀이지만, 이 자녀들에게 별로 이렇게 믿을 게 안 되더라고요. 괜히 나중에 실망만 많이 들고 섭섭한 마음만 더 드는 것 같아요. 자녀들도 자기 인생들 열심히 사느냐 분주하기 짝이 없겠죠. 그래서 이 자녀로 인해서 축복을 누리는 부모님들 그렇게 요즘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됩니다. 우리 한인 부모님들은 생각하면 마치 연어와 같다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연어 아시죠? 연어. 제가 한번 그 비행기에서 오면서 그 기록 영화를 봤는데 그 연어에 대한 그 기록 영화더라고요. 근데 참 비록 이런 생선이지만 이 물고기이지만 정말 연어란 인생의 마지막을 완전히 자식을 위해서 주는 그러한 이 물고기입니다. 태어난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인생을 마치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강물을 거슬러 타고 올라갑니다. 수천 킬로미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그 바다가 강줄기를 타고 올라가는 그 부분에서 물개들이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슬러 올라가면서 물개를 거쳐가야 돼요. 물개 잡혀먹지 않으면 통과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낚시꾼들에게 또 낚시를 합니다. 근데 거기에 잡히지 않으면 통과를 하게 되면 또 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러한 그 위험과 죽음 앞에서 계속 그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가 태어난 그 장소로. 애가 꽉 배가지고 알이 꽉 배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계속 올라가서 결국에는 그 마지막에 모든 에너지를 다 소비를 해서 그 자기가 태어났던 그 종착지로 올라갑니다. 그 물줄기를 따라서 수천 미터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알을 완전히 다 깝니다. 알을 다 불고 나서 거기서 죽는 거예요. 왜 죽어야 하느냐? 왜냐하면 자기의 몸이 그 물에서 완전히 죽어서 썩어서 되면은 그 물이 그렇게 영양가가 많대요. 그래서 그 알들이 영양 엄마의 그 살이 썩어져서 이제 영양가가 되어서 그 물을 먹고 살아야 그 알이 다시 또 커지고 이제 고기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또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이 나무들을 거름이 되는 그러한 역할도 한다고. 그러니까 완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 연어는 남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주위에 있는 환경을 위해서 완전히 희생하는 그러한 동물입니다. 야, 그것을 보고 어떻게 보면 인간보다 낫다. 그런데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 한인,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막 어떻게 하면 더 주지 못해가지고 다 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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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생하고 희생하고 끝까지 마지막 거름들이 될 때까지, 거름이 될 때까지 정말 그러한 삶을 사시다가 별로 그렇게 고마워한다는 그런 것도 받지 못하고 자녀들의 그 고마움을 또 별로 그렇게 받지도 못하고 알아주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서러워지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으로 쉽사리 해결되지 않은 그런 늙음과 인생에 대해 허탈한 그러한 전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의 베드로는 뜻밖에도 이 나이듦의 허탈함을 떨쳐버릴 수 있는 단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보면 그가 뭐라고 했냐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할렐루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인생의 물이 마르듯이 언젠가는 우리 모든 인생은 다 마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서 끝난다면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얼마나 서글픕니까? 좌절밖에 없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세세토록 있는 약속의 말씀, 즉 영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제나 오늘을 역사에 남는 그러한 인생으로 우리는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신앙을 가진 우리들은 비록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고 있지만 이렇게 새로운 역사관을 발견하고 그 역사관을 통해서 오늘날 내가 무엇을 남겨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그러한 소망과 그러한 풍부한 이 능력과 그 힘을 가지고 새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늙고 병들어 죽음으로 끝이 아닙니다. 세세토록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 즉 구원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 고통과 핍박으로 얼굴어진 오늘이라 할지라도 현실에 절대로 굴하지 말고 끝까지 영광스럽게 살아가자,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남은 여생을 이런 귀중한 삶을 이렇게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는 젊고 건강하고 돈 많으면 행복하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철학을 여러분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 이 미국 땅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그렇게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Psychology Today라는 잡지에서 보면 몇 년 전에 미국에서 5만 2천 명들의 대상으로 질문을 했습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가? 답은 이렇습니다. 친구 또는 사교적인 삶, 좋은 직업, 사랑에 빠지는 것, 인정받는 것, 또는 사회, 성공, 개인 성장, 경제적 여건이 좋은 것, 좋은 집 가는 것, 또 잘생긴 것, 내가 사는 도시, 종교, 오락과 운동, 부모가 되는 것, 결혼하는 것, 그리고 건강한 것. 이런 것들이 있으면 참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그 매거진에서. 이것이 세상적인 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이러한 환경이 바뀌어지면 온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때부터 참된 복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예수 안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기쁜 소식, 기쁜 사운드, 복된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제 설교 제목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예수께서 노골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필요 없다. 오직 병든 자만 의사가 필요 있다. 그러니까 쇠약한 자나 병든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적어도 한두 가지의 병은 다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다 약하십니다. 이제 약해지셨어요. 10년 전, 20년 전 같지가 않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뭐가 복이 된 것인가? 내가 볼 때는 이게 참 복이 아니고 오히려 참 이게 저주 같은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하고 생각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쇠약해질 때, 병들었을 때, 오직 내가 이렇게 어려워질 때, 신체적으로, 마음적으로, 그때 복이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게 바로 영적 패러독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은요, 거꾸로예요. 많은 경우에. 높아지려면 낮아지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그렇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것입니다. 작은 자가 큰 자가 되고, 위가 아래이고 아래가 위입니다. 내가 가난할 때 비록 나는 부자가 된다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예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그는 영생을 찾는 이러한 놀라운 이 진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 원리입니다. 근데 이 세상은 그렇지 않죠. 외적 상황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그 행복을 해피라고 그러죠. 해피. 해피라는 단어는 Happenstance라는 그 단어에서 온 거예요. Happenstance는 뭐냐면 우연히 일어나는 일, 내 주위의 환경에서 일어나는 일, 내가 당하는 일이라는 그 뜻이에요. 그것이 좋으면 나는 happy, 그것이 좋지 않으면 나는 sad. 뭐 이렇게 이런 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주는 그 행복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입니다. 상황이 바뀌어야 행복해지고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자꾸 이렇게 좋게 만들어 주시지 않습니다. 거기에다 의지하지 말라고. 거기에 행복의, 복의 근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그래서 여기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유명한 산상설교를 하셨습니다. 그 설교 말씀 처음 말씀이 뭐냐면 복 있는 사람은, 그렇죠? Blessed 이라는 말입니다. 즉 복 있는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그런데 여기 뭐 환경에 대해서는 전혀 말을 언급하지 않고 오히려 아주 열악한 그런 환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보면 여기 10절에 보면 그렇잖아요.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오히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행복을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행복 원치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우리는 행복을 원합니다. 이 미국 독립선언문에도 바로 어떻게 되냐면 Life, Liberty and Pursuit of Happiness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행복을 추구하는 그러한 권리가 있다. 그렇게 완전히 그 미국 헌법에, 그렇죠? 그런 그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정부가 세워졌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예나 지금이나 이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구하는 것인지를 아셨습니다. 그래서 천국의 백성, 너희들이 천국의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복으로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그래서 행복의 8가지 이 비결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첫째, 이 뭐 다 커버하려면 시간이 없으니까 첫째만 한번 보겠습니다. 행복한 자의 첫째 비결이 무엇인가? 예? 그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 이게 바로 모든 이 복의 근원입니다. 예, 첫 번째 스텝, 예, 파운데이션입니다. 예, 기초죠. 이것이 무슨 뜻인가? 저는 대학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예수님 영접했는데, 대학교에서 한 번은 이 종교에 대한 클래스를 이렇게 들으면서 강의를 듣고 있는데 한 학생이 질문을 했습니다. 이 기독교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자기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을 위한 그런 목발이 아닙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이 세상에서 너무나 이렇게 연약하고 약하고 이 세상을 혼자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빈약한 그런 병든 자들, 불구자들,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목발같이 되라고 기독교가 생긴 거 아닙니까? 라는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제가 굉장히 마음의 기분이 굉장히 나빴습니다. 네, offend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니라라고 소리를 막 지르고 싶었는데 뭐 사람들이 많아서 별로 이렇게 또 괜히 거기서 뭐 싸우고 싶지 않았지만 그게 아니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나는 그런 불구자가 아니다. 나는 그런 연약한 자가 아니다. 나는 그때 뭐 대학교 때 얼마나 젊고 활기가 있었고 폐력이 있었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나는 약한 자 아니다. 나는 절대로 연약하지 않다. 나는 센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가만히 말씀으로 깊이 들어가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절실히 느끼는 것은 그 학생의 질문에 yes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 내가 아무리 건강하고 젊고 패기가 있다 하더라도 나는 연약한 자가 될 수밖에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예수가 필요하다. 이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이 뭐 이렇게 틀렸나요? 내 인생에 내가 좀 연약하게 되었다는 것이 틀렸나요? 여러분, 기독교가 목발이라면은 기독교는 연약한 자, 쇠약한 자, 병자, 이러한 사람들만 위한 것이 아닙니까? 아니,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건강한 자에게는 내가 의원이 필요 없다. 오직 병든 자에게만 필요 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 아마 여기 계신 분은 나는 노약자가 아니다라고 말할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나는 아무도 도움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구라도 나는 아무의 도움도 필요 없고 나 혼자 인생을 잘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은 복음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필요 없어요. 그러나 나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영적 축복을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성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젊었을 때는 나는 그래도 죄인도 아니고 나는 그래도 내 혼자 내 삶을 살아볼 수 있다고 느꼈는지 몰라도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내 자신을 의존하면서 믿고 살아가려고 했지만 이제 보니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인생이 그런 게 아니었구나. 여러분, 사탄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다른 사람 의지하지 말고 너만 믿어라. 네 자신만 믿어라. 넌 네 자신을 가지고 네 자신만 의존하면서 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다 라고 사람들에게 자꾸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나는 주 앞에서 감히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 앞에서 아무런 공헌을 할 수 없는 그런 약한 자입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자입니다. 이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참된 축복을 느낄 수 있는 축복을 받는 그러한 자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은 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느끼고 깨닫고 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록 우리가 시니어이지만 이때 가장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고 더욱더 내가 심령이 가난하게 되어 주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는 놀라운 영적인 큰 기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젊은 사람, 젊었을 때는요, 그런 느낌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귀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내가 젊었을 때든지 내가 늙었을 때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연약하고 성할 데 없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밖에 붙잡을 수 없는 그러한 미약한 존재, 마른 막대기 같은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그것이 기정사실인데 그것을 느끼느냐 못 느끼냐, 여기 이게 바로 이것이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연약할 때는 더욱더 느끼게 되죠. 젊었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리석고 있습니까? 고통이 고통인 줄 모르고 산 그러한 사람들. 여러분, 우리 모든 영적 상태가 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죄 많은 불구자들입니다. 연약한 자들입니다. 마른 막대기 같은 자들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 그랬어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른 막대기 같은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참 이것을 우리가 깨달았고 알 때, 그럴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인 축복으로, 영적인 능력으로, 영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꽃시보 우리 대학생 여러분, 비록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연세가 들어서 많이 신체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연약해졌다 생각할지 몰라도 절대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인생은 지금부터입니다. 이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그때부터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을 내가 체험하고 느끼고 그럴 때부터 마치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임하고, 그래야 나는 비록 이 역사적으로 이제는 육신적으로 점점 점점 외적으로 약해지지만 이 내면적으로는 내 속사람은 날마다 강건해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며 붙들고 영혼을 위하여 살아나가 참 내 자녀들을 축복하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고 우리 주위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러한 정말 축복의 삶을, 축복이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이 우리가 무엇이길래, 우리의 존재가 무엇이길래 정말 마른 막대 같은 그런 우리 존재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대로 놔두지 않으시고 우리 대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그 구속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 우리는 마음에 그저 깨닫고 이해는 못해도 그저 감사와 찬양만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인간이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우리의 몸은 점점 쇠약해져가고 우리의 영혼은 날로 날로 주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들 심령이 가난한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바치고 드리며 주님을 기다리며 날로 날로 새로워져 독수리가 날개치듯이 창공을 날아가는 그러한 새로운 힘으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주님의 귀한 우리 꽃실버 학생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꼭 새로운 힘과 능력과 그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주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앞으로 다음 만날 때까지 어디에 계시든지 꼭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심령이 강한 자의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